이게 유명한 데라. 응. 아직 안 보여주는데?
그만해. 그만하면 됐어.
야, 넌 죽을 뻔했어.
짱이 위에.
자작. 캠핑 힘들다. 되게 맛있네. 맛있어?
졸라 맛있어.
오,
빨리 먹어. 따뜻할 때 먹어야 돼.
알았어. 내가 집어 먹을 거야. 응. 여기 있는데 막 마음이 편해진다거나 막 그러진 않는 것 같아. 뭔가 여기 힐링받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.
응.
머무르고 싶지 않아, 그렇게 오래. 아니, 그러니까 여기 데크도 있고 환경은 괜찮거든? 나쁘지 않은데. 향.
여기가 바다랑 섬진강이랑 바다랑 만나는 곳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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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자, 현영이 밥 먹어요. 지댕이 군고구마?
얘 딴 데 간다.
고구마 주세요. 혼자 먹지 마세요.
와.
맛있겠다. 올라 올라.
이게
어. 이렇게 어디 와가지고 집에 가고 싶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. 아무, 빠이빠이. 빠이 짜짠.
여기는 아니야.
빠이빠이.